농사 짓는 데는 잡초가 제일 속썩이죠. 잡초만 잡으면 뭐 할 일 반은 한 건데.
풀이 여기서 깎으면 저 위에 가면은 또 깎아야 되고.
쇠비름하고 바랭이 때문에 농사가 너무 힘들었어요.
빠르다. 강력하다. 테라도골드. 잡초 때문에 마음고생이 많으셨죠? 농업인의 잡초 방제 고민을 단번에 해결해줄 팜한농의 테라도골드, 그 빠르고 강력한 효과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그날 하루만 해도 죽는 모습이 보였고 3일이 지나니까 그러니까 거의 다 완벽하게 제거됐어요.
완전히 죽었잖아요. 완전히. 이것도 상당히 그 풀도 큰데 이렇게 이제 확실하게 죽고, 테라도골드는 빠르고 무지하게 강력한 제품입니다.
테라도골드는 팜한농이 세계 최초로 개발한 신물질 제초제 Terrad'or를 함유한 비선택성 제초제입니다. 테라도골드는 적은 양량으로 강력한 제초 효과를 발휘하는 신물질 제초제 Terrad'or를 함유하고 있어 기존 제초제로 방제가 어렵던 잡초까지 더 빠르게, 더 강력하게 방제합니다. 가장 빠른 제초 효과. 테라도골드는 국내에서 가장 빠른 제초제입니다. 잡초에 테라도골드를 살포하면 테라도골드가 잡초의 잎과 줄기의 녹색 부분, 즉 엽록체에 작용합니다. 테라도골드는 엽록소 생합성을 억제하여 엽록체 내에 특정 물질이 축적됩니다. 이 물질이 세포질로 유출되어 빛과 반응하여 세포를 파괴하면서 잡초가 빠르게 고사합니다. 잡초의 종류와 관계없이 매우 빠르게 제초 효과가 나타나는 이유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빠른 제초제 테라도골드는 강력한 제초 효과로 잡초를 빠르게 고사시킵니다. 차원이 다른 강력한 제초 효과, 테라도골드는 다양한 잡초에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기존 약제로는 방제하기 어려운 깨풀, 쇠비름, 쇠뜨기, 박주가리, 닭의장풀, 토끼풀, 난방제 잡초까지 한 번에 깨끗하게 방제합니다.
깨풀, 쇠비름, 닭풀하고 쇠뜨기, 예, 그런 게 다 잘 죽어요. 죽고 이게 풀이 왜 죽다가 이렇게 살아나잖아요. 조금 아마 탁 죽어야 되는데 살아나는 게 없어요, 얘는. 그러니까 굉장히 편안하고 좋아요, 써기가.
그 테라도골드는 적은 양을 가지고도 신속하게 빠르게 완벽하게 풀이 제거됐어요.
과원부터 헛골 잡초까지 전천후 제초효과. 테라도골드는 과원부터 헛골 잡초까지 폭넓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원 잡초는 물론 고추, 배추, 콩, 옥수수 등 밭고랑에 발생하는 잡초까지도 효과적으로 방제합니다.
배추밭은 참 좋은 약이라고 봅니다.
테라도 골드는 너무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강력하고 기존에 쓰던 거하고 너무 차원이 틀린 것 같아요.
하여튼 테라도골드 짱입니다.
전국에 계신 분들한테 좀 적극 추천해 보고 싶습니다.
언제나 농업인과 함께하는 그린바이오 기업 팜한농이 농업인을 행복하게 하는 기술 개발에 앞장서겠습니다. 신물질 제초제 Terrad'or가 한국 최초 출시를 시작으로 이제는 미국, 브라질, 호주, 중국 등 전 세계 농업인과 함께합니다. 가장 빠르다! 강력하다! 과원에서 헛골까지 테라도골드!